네, 민코치의 플래너 함께 쓰기 오늘은 삼월 팔일이고요. 어, 어제부터 저희가 이제 시작할 때 하나 끝날 때 하나 두 개의 카드 뉴스를 보여드리기 시작을 했죠. 뭐 언제까지 진행이 될지 모르지만 앞으로 이렇게 가능한 한 긴 시간 동안 이렇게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카드 뉴스는 이제 제 책에 거의 만들어 놓은 것 중에 이제 막바지에 다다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의 카드 뉴스 첫 번째는 새로운 시작은 언제나 두렵지만 실제로 시작하면 생각만큼 어렵지 않다라는 문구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생각을 해보면 언제나 그게 두렵게 시작을 하지만 그 한가운데에 들어가 보면 그렇게 생각만큼 어렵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언제나 새로운 시작은 보기보다 쉽게 이뤄낼 수 있다라는 얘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한 가지 조금 다른 것이 있기는 해요. 어떤 측면이냐면 사람 관계에 대해서는 이게 생각, 생각, 요건 좀 어려운 문제가 될 수는 있습니다. 자기가 누군가가 일을 하고 어떤 일에서 성과를 내고 하는 것은 한, 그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쉽게 이루어지는 경우들이 많지만 인간관계는 생각보다 어려운 경우들도 많더라. 요 정도까지만 제가 또 부연 설명으로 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언제나 사람들이 문제를 겪는 게 잘 보면 일이 아니고 인간관계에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자, 그러면 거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도 빠르게 그러면 그 플래너 쓰기 먼저 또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카드 뉴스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래너 쓰기 오늘은 어제에 대한 리뷰를 해야 되죠. 그래서 어제에 대한 리뷰를 간단하게 저도 하면요. 어떻게 되냐면 첫 번째, 나는 오늘 어떤 사람이 되고 어떤 관계를 맺어갈지 의식적으로 생각한 하루를 보냈다라는 그 비전에 대해서는 어제 구 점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이제는 이걸 작성하면서 보면 내가 뭘 해야 된다라는 비전이 헷갈리는 일은 잘 없는 것 같아요. 다만 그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해나가야 되나라는 그 우선순위에 대한 정리들은 필요한 건 맞는 것 같은데 비전 자체가 흔들리는 일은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 활력에 대해서는 나는 오늘 정신적, 신체적으로 활력이 넘치는 하루를 보냈고 중요한 일을 시작하기 전에 에너지를 의식적으로 집중했다라는 측면에서는 칠 점의 점수를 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평소보다 조금씩 점수가 낮은데요. 그거는 뭐 지금 제 에너지 상태가 생각보다 좀 다 올라오지 않았다라는 측면인 것 같아요. 어제도 그 점심시간에 전화 통화를 하면서 여의도 산책을 했는데 어제 한 한 시간 한 십 분 정도 했던 것 같은데 그러면서 밤에 집에 왔더니 골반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아니 내가 지금 한 시간 산책했다고 이 골반하고 다리 이런 데가 아픈가라는 생각이 들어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아, 이게 한 이 주간 누워 있었더니 그야말로 그 이 주 사이에 이렇게 또 체력이 또 많이 안 좋아졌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반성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절실함이고요.
절실함에 대해서는 오늘 나의 행동은 그것을 해야만 하는 명확한 이유가 있었고 그래서 그 행동들을 최선을 다했다라는 측면에서 칠 점이에요. 확실히 에너지가 딸리니까 마음은 한참, 한참 앞서가는데 그, 그 언밸런스에서 이렇게 그 최대한의 행동들을 다 하지는 못했던 것 같다. 좀 이렇게 멍 때리고 피곤한 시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그런 시간이 있었고요. 대담함에 대해서도 역시나 칠 점인데요. 그러니까 역시나 에너지가 연결된 것 같아요. 에너지 레벨이 좀 높지 못, 못, 못하니까 그 나만의 세상을 보여주거나 방해물을 의식적으로 피하는 것도 확실히 쉽지 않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결국 모든 것은 에너지에서 시작합니다란 말을 제가 해놓고 참 뼈저리게 느꼈던 어제 하루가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생산성에 대해서는 팔 점이에요. 어제 그래도 제가 해야 되는 것들은 대부분 다 했고요. 그리고 한 가지 이제 그 좀 고백을 하자면 어젯밤에 이제 그룹 코칭 있는 날이어서 제가 아, 그룹 코칭을 잘해야지 했는데 확실히 체력이 좀 떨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어떻게 되나 걱정을 했는데 갑자기 어제 그 멤버분들이 문제 일이 생기셔가지고 이런저런 문제가 생겨서 어제 쉬었어요. 그래서 쉬는 바람에 글도 쓰고 좀 일찍 잠도 자고 해서 아, 다행히 좀 에너지가 좀 더 올라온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의도하지 않았지만 그 쉬는 시간이 있었던 거 참 좋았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다음에 영향력에 대해서는 구 점. 어제 뭐 만난 사람들이나 제 주변에 이야기를 한 사람들에게 그 좋은 이야기를 전달해 주기 위해서 참 애를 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점수는 구 점까지 줄 수 있었고요. 그리고 그래서 토탈 스코어는 사십칠 점입니다. 그 얼른 에너지를 끌어올리면 다시 오십 점 이상으로 끌어올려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점수를 매겨봤고요. 그 다음에 하루를 돌아보기에 대해서는 오늘 하루, 그러니까 어제죠. 제가 최선을 다했던 순간은 뭐 제가 분석하는 내용 중에 스왓 분석해야 되는 내용들이 있었는데 그거 잘 해내서 이제 같이 일하는 분들이 굉장히 좋았다라는 이야기 해주셨고, 그리고 전화 코칭 시간에 참 제가 드릴 수 있는 이야기들 중에 가장 도움이 될 만한 얘기가 무엇인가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려고 애를 썼었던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어떻게 마음을 전하였나에 대해서는 최대한 상대방의 입장에 생각하려고 애를 썼던 것 같아요. 그 무슨 분석을 하든 보고서를 쓰든 전화 코칭을 하든 내가 지금 이 사람의 입장이라면 이걸 어떻게 해결하려고 내가 고민을 하고 있을까라는 생각을 참 많이 하고 그 생각들을 전하려고 애를 썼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제 하루를 통해서 깨달았거나 또는 배운 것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라는 얘기를 드리는 게, 이제 한 가지 저희 컨설팅 계약이 이제 마지막 이제 계약서만 사인하는 단계에 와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다 끝났다고 생각을 했는데 거기서의 문구 조정들이 생각보다 쉽지 않더라고요. 각자의 스타일이 있고 각자가 쓰는 문구들이 있고 하니까 쉽지 않아서 어 이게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한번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꼼꼼하게 마무리를 잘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요. 그리고 제가 만약에 저희 하이퍼포먼스 코치라면 제가 해주고 싶은 말은 확실히 체력이 떨어졌으니까 차분하게 관리 잘 하는 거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어쨌거나 이제 어제도 커피를 안 먹는 거를 실천해내는 하루였거든요. 그래서 커피를 안 먹은 거에 대해서는 매우 칭찬을 하고 있다라는 자신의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감사는 부모님과 아이들. 부모님은 저 어제 밤에 들어왔는데 이제 피곤해하고 있으니까 어머니가 얼른 쌍화차를 하나 끓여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먹고 이제 그 그룹 코칭 준비 잘 했고요. 물론 그룹 코칭을 하지 않았지만, 그리고 아빠가 퇴근하고 들어왔더니 아빠한테 매달려서 이렇게 재밌게 놀자고 해준 아이들한테 참 고맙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제는 이렇게 하루를 보냈고요. 여러분들도 그 어제 하루에 대해서 간단히 돌아보시고 또 오늘의 플래너 쓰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작성 안 하신 분들은 잠깐 작성하신 시간을 가지시고요. 작성하신 분들은 잠깐 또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작성하시기를 마쳤다라면 이번엔 오늘에 대한 계획을 세우는 플래닝 시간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플래너의 첫 번째 질문, 언제나 같은 질문이죠. 오늘 하루 나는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 저는 오늘 하루는 이제 조금 시간을 내서 제가 이제 비전을 딱 세우는 시간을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이제 조금 더 멀리 보고 내가 지금 어떤 것들을 해야 되나, 우리가 어떤 것들을 하려고 있나라는 걸 해서 저희 그 캠퍼스죠. 저희 코칭과 이 티칭에 대한, 그리고 또 강연에 대한 어떤 것들을 만들어갈 것인가에 대해서 한 번 더 고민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고요. 그리고 오늘 오전에 독서 모임이 있는 날이어서 그 좀 통찰력 있는 독서 모임 리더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만들어낼 최고의 성과는 일단 캠퍼스에 대한 전략 보고서를 만드는 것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독서 모임을 이끄는 것도 뒤에서 당연히 해야 되는 일에 해당을 하고요. 이런 성과를 이루는데 가장 방해가 되는 것은 아직 부족한 에너지 레벨입니다. 그래서 어제랑 마찬가지로 중요한 일에 조금 방해가 된다라고 하면 다른 것을 멈추고 중요한 것들에 집중해서 성과를 내는 것을 제가 오늘 해야 되는 일이에요. 그래서 그 성과를 이루기 위해서 꼭 해야 되는 거는, 하는 이유는 사실 이게 이제는 그야말로 남의 일이 아니잖아요. 이게 좀 굉장히 모호한 표현인데, 모, 모호하지 않은가? 좀 애매한 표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니까 모든 것이 사실 내가 하는 일이긴 하지만 아무래도 그 어딘가에 소속이 돼서 내가 모든 것을 책임지는 것은 아니고 누군가와 같이 무엇을 해결해야 된다라는 입장과 내가 모든 것을 다 책임지고 해야 되는 입장은 좀 다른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아, 이게 남의 일이 아니고 내 일이니까 좀 더 당연히 책임을 지고 잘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더 많이 했던 것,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그 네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은 이렇게 적었고요. 그리고 저희 가장 중요한 목표 세 가지는 컨설팅 관련해서는 저희 계약, 계약 서류 마무리하는 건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기술 공모전을 준비하는 게 있어서 기술 공모전 자료를 준비하는 것에 대해서 준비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캠퍼스 관련해서는 오늘 독서 모임이 있으니 독서 모임을 하고, 그리고 독서 모임 컨텐츠 요 다음 책에 대해서 만드는 것을 또 관심 갖고 해야 되고요. 그리고 오늘의 루틴에 대해서는 아침 운동과 산책인데 여전히 체력이 좀 좋지 않아서 오늘도 아침 운동을 쉬었고 낮에 점심시간에 산책을 좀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만 하고 여러분들 정리한 시간을 드릴게요. 그 명료성에 대한 질문과 가장 목표, 중요한 목표에 대한 세 가지를 간단하게 정리하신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정도 되면 대충 작성을 하셨을 것 같고요. 자, 그럼 두, 두 번째 부분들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간 체크와 오늘의 block time에 대해서는 일단 block time은 오늘 아침 이제 플래너 쓰기, 여기서 운동을 또 잘 빼놨네요. 위에서는 안 빼놨는데 플래너 쓰기 아침에 하고요. 그리고 아홉 시부터 독서 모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독서 모임 오늘 이어서 가고요. 그래서 사실 이게 타이밍이 좋은 게 오늘 독서 모임이 베이직 모임이고요. 베이직 모임에서 오늘이 운동하시는 날을 읽는 날이에요. 그래서 오늘부터 이제 사람들에게 또 운동을 제가 시킬 날이거든요. 그러면 저도 딱 끼워서 같이 하면 딱 되는 그 스케줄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그 다음에 끝나고 나면 이제 독서하고 이동하는 시간을 갖고, 그 다음에 컨설팅 관련 업무를 오후에 하고요. 저녁 시간에는 또 독서 모임 컨텐츠들을 어떻게 고민할 것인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오늘 오후 열두 시에 독서 모임 완료한 걸 체크하면 돼서, 당연히 이거는 아홉 시 시작을 할 거기 때문에 당연히 중간 체크 시간에 뿌듯하게 마무리했다는 생각을 하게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해야 되는 to-do list들은 점심 산책, 그리고 독서하는 거 해야 되는 거, 이게 가장 저에게 이제 to-do list로 남아있는 그, 그러니까 중요한 일 빼고 남는 시간이 생기면 해야 되는 일로 잡아놓은 일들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도 간단히 중간 체크와 block time 그리고 to-do list 정리를 해보시죠. 여러분들이 작성한 시간을 마무리한 다음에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카드뉴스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 정도 마무리를 하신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카드 뉴스에 대한 이야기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어, 두 번째 카드 뉴스는 이제 제 책의 앞에 일, 이 장에서 거의 막바지에 와서 제가 썼던 글입니다. 제가 코칭 일을 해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었던 그 순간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건 어떠냐면 제가 브랜든 버처드와 같이 사진을 찍으려고 그 무대에 올라갔어요. 제가 그거 저희 프로필로 많이 쓰고 있죠. 그래서 브랜든 버처드 사진을 찍으러 올라갔을 때 제가 브랜든에게 말을 걸었던 이야기입니다. Maybe you don't know you changed my life 하면서 제가 말을 걸었더니 뭐 그 에피소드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그때 제가 했던 이야기, 당신은 잘 모르겠지만 당신 내 인생을 바꿔줬습니다 라고 제가 이야기를 했던 그 순간을 떠올려 보면 참 브랜든 입장에서 행복하다라는 생각이 제가 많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지구 반대편에서 정말 기를 쓰고 날라온 한 남자가 자기 옆에 서서 당신의 인생을 바꿔줬습니다라고 말하는 것, 그게 얼마나 참 고마운 일인지 생각을 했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제가 이 책을 쓸 때까지도 단 한 사람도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지만 저한테 제가 이, 이런 얘기를 자꾸 해서 그런지 모르지만 이런 얘기를 해주시는 분들이 몇 분 있었어요. 뭐 많지는 않지만 정말 몇 분이 그런 얘기를 저한테 해주셨어서 뭐랄까요, 참 감개무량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이게 뭐 너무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고 뭐 이런 것들도 조-, 중요할 수 있고 뭐 그런 것들이 필요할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덕분에 제 인생이 조금이나마 나아졌습니다, 조금 바뀌었습니다라는 말을 해주는 사람들이 있구나라는 것만으로도 제가 이 책에 쓰면서 바랬던 것들은 참 많이 이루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그 아이를 낳고 나서 힘들었을 때 나중에 그것을 얼마나 내가 영광스럽게 여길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지금 답변을 제가 잘할 수 있다는 답변할 수 있다는 것도 뿌듯하고, 그리고 그 순간을 너무 어렵지 않게 기억한다는 것도 굉장히 뿌듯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그 누군가가 저에게 인생을 바꾸는데 도움이 되었습니다라고 말하는 그것에 대해서도 이렇게 그렇게 얘기해주는 분이 있어서 참 좋다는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그 해, 하시는 일들 중간중간 그리고 그 여정 어딘가에서 여러분들 덕분에 자기 삶에 좋은 영향을 받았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기를, 그렇게 그렇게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실 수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플래너 쓰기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혹시 질문 있거나 하실 말씀 있으신 분들 있으면 그 내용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